시대를 여는 참 한글. 안녕하세요. JBS 시대를 여는 참한글의 이재환입니다. 제이비에스에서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시대인들에게 올바른 우리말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표현은 불리는 노래입니다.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많은 사람들에게 불리는 노래를 불리우는 노래라고 잘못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올챙이 노래는 많은 사람에게 불리는 노래다. 불리다는 부르다의 피동사로 불리우는 게 아니라 불리는 게 맞습니다. 불리우다는 피동사 불리다에 다시 피동 접미사 우를 결합시킨 이중 피동형이기 때문에 맞지 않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우리말은 안팎으로입니다. 기상캐스터들이 주로 하는 말로 수량을 나타내는 말 뒤에 쓰여 어떤 수량이나 기준에 조금 모자라거나 넘치는 정도를 뜻하는 말 안팎이 있습니다. 삼십 도 안팎으로, 영하 이십 도 안팎에. 여러분은 안팎의 발음을 어떻게 하십니까? 안팎으로, 안팎에, 안팎으로, 안팎에라고 잘못 말하고 있진 않은가요? 맞는 발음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팎으로, 안팎에. 긴 연휴가 끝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는 월요일입니다. 재미있게 즐기고 편안히 휴식한 만큼 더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겠죠. 아, 그리고 오월 십일일 오후 여섯 시 이십일 세기관에서 국제회의장이죠. 이때 JBS 개국 오십육 주년 방송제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김수민, 기술의 박효인, 진행의 이재환이었습니다.
시립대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여러분의 서울시립대학교 방송입니다. 젊은 대학인의 소리, 서울시립대학교 방송은 바르고 빠른 뉴스와 폭넓은 교양, 그리고 건전한 오락 프로그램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서울시립대학교 방송은 아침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낮 열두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까지, 그리고 저녁 다섯 시 오십 분부터 여섯 시 십 분까지 정규 방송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젊은 대학인의 소리, 서울시립대학교 방송은 시립대인의 정서 함양과 문화 창달의 기수로서 사명을 다하기 위해 언제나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저희 방송을 애청해 주시기 바라면서 정규 방송을 여기서 시작하겠습니다.
시대를 여는 참 한글. 안녕하세요. JBS 시대를 여는 참한글의 이재환입니다. 제이비에스에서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시대인들에게 올바른 우리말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표현은 북엇국, 만둣국입니다. 많은 분들이 표기를 잘못 알고 있는 단어들인데요. 국의 주재료가 되는 이름의 마지막 음절에 받침이 없으면 모두 사이시옷을 받쳐 적어야 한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북엇국, 만둣국, 조갯국, 갈빗국, 배춧국 등 모두 사이시옷을 받쳐 적어야 합니다. 앞으로 식당에 가서 틀리게 적힌 차림표를 보시면 살짝 시옷을 적어 놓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우리말은 술기운입니다. 술기운이란 술에 취한 기운을 이르는 말인데요. 술기운과 관련한 우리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술이 얼큰하게 취하다 해서 얼큰하다는 술에 취하여 정신이 조금 어렴풋하다라는 말이고, 술기운이 거나하게 돌다 해서 이 거나하다는 술 따위에 어지간히 취한 상태에 있다는 뜻입니다. 적당한 음주는 삶에 활력을 주지만 지나친 음주는 간경화와 간암을 유발하고 운전이나 작업 중 사고 발생률을 높인다고 하니 적당히 조절하는 게 좋겠죠. 저희 JBS 방송제가 앞으로 하루 뒤인 오월 십일일 저녁 여섯 시 이십일 세기관 국제회의장에서 열립니다. 학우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김서연, 기술의 박효인, 진행의 이재환이었습니다.
시대를 여는 참 한글. 안녕하세요. JBS 시대를 여는 참 한글의 한채연입니다. 제이비에스에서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시대인들에게 올바른 우리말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표현은 덤터기입니다. 네가 그랬지? 아니야, 텀터기 씌우지 마. 억울한 누명이나 오명을 흔히 텀탱이나 텀태기로 잘못 쓰고 있습니다. 표준어는 텀터기입니다. 감히 나에게 담타기를 주려고? 여기서 담타기는 담을 탄다는 게 아니라 덤터기의 작은 말입니다. 담타기야 덤터기. 남에게 넘겨 씌우거나 남에게서 넘겨받은 허물이나 걱정거리를 뜻하는 말입니다. 두 번째 우리말은 우리말지기입니다.
요즘엔 뭐가 그렇게 지켜야 할 것이 많은지 여기저기 지킴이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지킴이와 한 뜻인 우리말이 있습니다. 일부 명사 뒤에 붙어 그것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우리말, 지기입니다. 산을 지키는 산지기, 문을 지키는 문지기, 등대를 지키는 등대지기, 양반집을 지키던 청지기처럼 말이죠. 그래서 엠비씨 라디오에는 별밤 지킴이가 아니라 별밤지기가 있습니다. 또 우리말을 지키는 우리말지기는 누구나 될 수 있습니다. 긴 연휴를 보낸 후 한 주를 보내시는데 많이 힘드시죠? 앞으로 하루만 힘내시면 꿀맛 같은 주말이 다가오네요. 모두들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김영민, 기술의 김태연, 진행의 한치현이었습니다. 시대를 여는 참 한글. 안녕하세요. JBS 시대를 여는 참 한글의 한치현입니다. 제이비에스에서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시대인들에게 올바른 우리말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표현은 금슬과 금실입니다. 금슬지락은 부부 사이의 다정하고 화목한 즐거움을 뜻하는 말입니다. 줄여서 금슬이라고도 합니다. 금슬 좋은 부부라는 말로 평상시에 자주 쓰이기도 합니다. 금슬과 금슬지락이 원말입니다. 그러나 금실과 금실지락이 더 많이 쓰입니다. 한편 금슬은 거문고와 비파를 뜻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부부 사이의 다정함을 뜻하려면 금실과 금슬 모두 써도 되지만 거문고와 비파를 뜻하려면 금슬을 써야 맞습니다. 두 번째 표현은 바위를 부수다입니다. 당신 부셔버릴 거야.
이 말을 잘못하다간 당신을 씻어버릴 거라는 말이 될 수 있습니다. 부시다는 그릇 따위를 깨끗이 씻는 걸 뜻하는 우리말이기 때문이죠. 단단한 물체를 여러 조각이 나게 깨뜨리는 건 부수다입니다. 따라서 바위를 부셨다가 아니라 바위를 부쉈다가 맞습니다. 그렇다면 부서지다의 경우는 어떨까요? 부서지다는 그 자체로 단단한 물체가 깨어져 여러 조각이 나다라는 뜻이 있어 부수어지다가 아닌 부서지다가 맞습니다. 오월 초라는 날씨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더운 날씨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학우들의 옷차림도 그만큼 얇아지고 있는데요. 이는 어느새 일 학기의 절반을 넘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새 학기가 시작되고 봄을 추억했던 것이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새 학기에 세운 목표들을 모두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늘 처음의 초심을 유지할 수 있는 시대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신동진, 기술의 최혜림, 진행의 한치현이었습니다.